자, 여러분들 이번 주 1일 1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우리가 이제 1일 1제 오늘 우리 같이 풀어볼 문제는 경비경찰 문제입니다. 경비경찰의 조직 및 운영의 원리, 그 다음에 경비수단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자, 하나씩 한번 분석을 해보죠. 자, 먼저 경비경찰의 조직 운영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자, 경비경찰의 조직 운영의 원리라는 게 있는데 이 원리에 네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경비경찰은 부대 단위 활동을 원칙으로 한다. 그 다음에 치안협력성, 치안 국민들의 어떤 협력이 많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체계 통일성, 됐죠? 그리고 지휘관 단일 원칙, 이렇게 네 가지를 우리가 경비경찰 조직 운영의 원리라 그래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지휘관 단일의 원칙이라는 말이 있죠. 자, 우리 경비경찰이 하는 업무는 긴급하고 신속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지휘관은 뭐 해야 된다? 한 명만 둬야 된다. 그래야 긴급하고 신속하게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효율적인 처리를 위해서는 지휘관을 한 사람만 둬야 된다 의미다. 여기까지는 맞아요. 그런데 부대 활동의 성패는 지휘관에 의해서 좌우된다. 이거는 뭐와 관련되냐면 여기는 부대 단위 활동의 원칙하고 연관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보세요. 부대 단위로 움직이다 보니까 당연히 지휘관이 꼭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부대의 성패는 지휘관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래서 이 부대성 여기는 부대 단위 활동 원칙이 아니고, 아니 거의 얘는 지휘관 단일의 원칙이고 부대 단위 활동의 원칙의 내용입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X입니다. 아시겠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봤던 원칙 중에서 체계통일성 원칙이란, 체계통일성은 자, 부대가 있으면 부대 제일 지휘관부터 저기 말단까지 역할 분담이 확실하게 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명령 복종 체계가 수립되어 있어야 돼. 그게 바로 체계 통일성 원칙입니다. 그래서 상하급 간의 일정한 관계가 형성되고 책임과 임무 분담이 명확하게 이루어져야 되며 상하 간의 명령과 복종 체계가 통일돼야 된다. 이게 바로 체계 통일성 원칙의 내용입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죠. 부대 단위로 활동을 하니까 당연히 반드시 지휘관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니다, 잘못돼서 반드시 지휘관이 있어야 돼요. 부대 단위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까 부대의 활동은 지휘관에 따라 결정되는 거니까. 그리고 임무 중복을 부여해서 최악 경우 대비. 여러분 이 임무 중복 부여해서 최악 경우 대비한다. 임무 중복을 해버리면요, 이게 바로 체계 통일성에 어긋납니다. 우리 아까 바로 앞지문에서 체계 통일성은 정점부터 말단까지 역할 분담이 확실하게 나눠져야 되고 명령 복종체계가 수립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체계 통일성이 어긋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경비수단. 자, 우리가 여기서 경비의 수단에는 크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가 경고라는 게 있습니다. 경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지라는 게 있죠. 자, 세 번째가 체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는 경비의 수단이라 그래요. 근데 이 경고는 이거는 직접적입니까? 얘는 간접적입니까? 얘는 간접적인 실력 행사. 그리고 제지와 체포가 뭐예요? 얘가 직접적인 실력 행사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경고하고 제지는 무슨 법에 나와 있습니까? 얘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체포는 무슨 법에 나와 있다? 형사소송법에 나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경찰에서 이제 또 하나가 이 제지. 제지는 강제집행이다. 긴급할 때 훅 들어가는 즉시강제다. 얘는 즉시강제 일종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 이런 걸 사용할 때는 순서가 없죠. 순서가 없이 상황에 따라 가지고 어떤 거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 순서대로 사용하는 건 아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어떤 수단, 이걸 우리가 사용할 때, 이런 수단을 사용할 때, 이런 실력 행사할 때 아무렇게나 사용합니까? 실력 행사할 때 지키는 원칙이 있습니까? 원칙이 있죠. 이걸 우리가 이거 실력 행사할 때 지키는 원칙을 경비 수단의 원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실력 행사할 때 첫 번째가 균형의 원칙. 균형의 원칙. 두 번째가 무슨 원칙입니까? 위치의 원칙. 위치 원칙. 그 다음에 적시의 원칙. 적시의 원칙을 우리가 시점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적절한 시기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의 원칙.
이렇게 네 가지가 이런 거 사용할 때 지키는 원칙이거든요. 그럼 보시면 위치의 원칙이란, 이 중에 위치의 원칙이란 실력 행사 시 상대하는 군중보다 유리한 지점과 위치를 확보한다. 맞죠? 맞아요. 그런데 근데 맞는데 여기 뒷부분 있죠. 한정된 경찰력으로 최대의 성과를 올려야 된다. 이거는 여기는 균형의 원칙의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기 앞에까지는 맞는데 이 부분 때문에 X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죠? 제지. 제지는 아까 강제 집행입니까? 즉시강제입니까? 즉시강제죠. 네, 즉시강제. 그래서 강제 집행이 아니고 즉시강제 당합니다. 됐죠? 그리고 경고와 제지는 아까 경직법의 근거를 두고 있고요. 체포 이건 맞아요. 근데 여기 때문에 X가 되겠죠. 제지는 즉시강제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본다면, 자, 기억에 네 가지, 부대 단위 이렇게 네 가지는 맞는데 여기서 지휘관에 의해서 좌우된다. 이거는 지휘관 단일이 아니고 부대 단위 활동의 원칙의 내용이다. 됐죠? 그 다음에 니은은 맞고 부대 단위로 활동하니까 반드시 지휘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임무를 중복 부여하면 이거는 체계 통일성에 어긋나는 거다. 그 다음에 경비수단에는 원칙에는 균형의 원칙, 위치의 원칙, 적시의 원칙, 안전의 원칙이 있는데 여기까지 맞는데 한정된 경찰력으로 최대 효과를 올려야 되는 건 이건 균형의 원칙이지 위치의 원칙이 아니다. 그리고 여기 제지는 강제 집행이 아니고 즉시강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니은만 맞고 나머지 네 개가 잘못된 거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경비경찰의 첫 번째 문제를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강의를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이 월요일이거든요. 아, 여기 월요일이 아니지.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월요일 날 보시겠지만 목요일 날 지금 날씨가 뭐 엄청 춥거든요. 영하 막 10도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그래서 좀 감기 조심하시고요. 좀 관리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또 여러분께서는 승진 날짜도 지금 정해지지 않고 그래서 지금 언제 볼지도 모르는 상황이어서 되게 빨리 시험이 끝나면 좋은데 그게 질질 끄는 것 같아서 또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일 일제라도 조금씩이라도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내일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